오늘은 국산 배추, 중국산 배추 구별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딱 하나만 보면 됩니다. 우리 이제 밭에 수확 거의 다 했어요. 일로 수확 거의 다 하고 이쪽 편에 이제 조금 남았는데, 어, 질문을 해요. 국산 배추하고 중국산 배추 어떻게 어, 구별을 합니까? 여러분 하나만 딱 보면 됩니다. 여러 가지 많아요. 제가 중국산을 만들어 봤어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중국산은 여기 보세요. 흙이 없어요. 흙이 있으면은 수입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외래 병해충 유입을 막기 위해서 여기에 흙이 묻어 있으면은 수입 통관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는 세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요것만 봐도 됩니다. 자, 국산 배추는 제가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자, 국산 배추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흙이, 흙이 다 묻어 있어요. 여기 흙이 다 있죠. 흙이 다 묻어, 묻어 있는데 국산 배추는 여러분 이렇게 무조건 흙이 있어요. 중국산은 흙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채소든지 중국산은 흙이 없습니다. 그래서 도라지도 그렇고 더덕도 그렇고 어, 양파 있죠. 양파. 양파나 그 대파 이런 것도 이게 양파나 대, 대파 같으면은 뿌리가 없어요. 요렇게 싹 잘라가 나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깨끗하게 씻어가 나와요. 하얗게. 왜? 흙이 있으면은 외래 병이 우리나라로 도잖아요. 그걸 막기 때문에 무조건 수입 통관을 안 시켜줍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거 하나만 보시면 돼요. 어, 딴 것 필요 없습니다. 요거 흙이 있나 없나. 송이도 그렇습니다. 송이도 중국산 송이는 칼로 깎은 같이 깨끗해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거는 흙이 묻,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덕, 마늘, 양파, 생강, 어, 제가 전부 다 보여드릴게요. 중국산하고 국산하고. 평생을 더덕 장사하시는 사장님께 중국산하고 국산 더덕 구별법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사장님, 이거 중국산, 국산 이거 구별법 한번 말씀해 주세요.
더덕은 거의 비슷한데 중국산은 수입해가 올 때 씻어가 오기 때문에 좀 모았고, 그 다음에 면도리가 조금 이거 되면 국산 되면 좀 거칠고, 그 다음에 국산은 그래 보면 이 흙이 다 묻어가지고 이렇게 오는 상태에서 그대로 왔기 때문에 좀 이 뭐라 그러나 뭐 보면 맛이 다르네.
예. 예. 아, 이, 이 맛도 틀린 모양이죠.
예, 예. 그렇죠.
어. 근데 야들이 이, 이거 보니까 중국산에 보니까 이거 국산보다 색깔이 허였네요, 이게.
그 세척돼 가지고.
세, 아, 세척을 시켜가 온다고 수입이.
아, 수입은, 수입은 세척을 안 하면 수입이 안 됩니다.
자, 국산 마늘은 여러분들 다 이렇게 뿌리가 있지만은 중국산은 수입될 때 뿌리를 전부 다 잘라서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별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이게 중국산 통마늘입니다. 자, 국산 마늘, 중국산 마늘. 아시겠죠? 여러분, 양파 중국산 수입될 때 이 뿌리가 없어요. 뿌리 싹 잘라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 뿌리를 보시고 여러분들 중국산이다 국산이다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게 중국산 양파인데 깐 양파도 그렇고 뿌리가 없이 수입이 됩니다. 국산 생강입니다. 중국산은 흙을 깨끗이 씻어서 들어와야 하기 때문에 뽀얗습니다. 근데 국산 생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중국산 생강은 세척이 돼야 우리나라에 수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파도 국산은 흰 부분이 이십 센티미터 밖에 안 되는데 중국산은 이 정도로 큽니다. 흰 부분이. 그리고 제일 알기 쉬운 것은 파도 뿌리를 잘라서 수입이 됩니다. 이, 이게 지금 중국, 중국산 빌려왔어요.
요게
중국산하고 국산하고 어떻게 다른지 사장님이 가르쳐 준답니다.
자, 송이 깨끗하고 좋죠. 자, 국산하고 중국산 구분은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흙, 송이는 중국산은 흙을 수입을 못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요 밑에가 전부 칼로 깎은 듯이 깨끗해요. 능이도 마찬가지.
어, 어,
능이도, 능이도 수입이 들어오는데 국산은 이렇게 흙이 다 붙어 있잖아요, 능이가.
어, 어.
중국산도 능이도 이렇게 깨끗해요.
뭐, 파, 뭐 이런 것도.
그리고 국산은 이렇게 우리가 따면 송이 포자, 쉽게 말해가 송이 포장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눈으로 보면 소비자들은 깨끗하고 좋으니까 싸잖아요.
아,
다 이거 사요 모르고.
산. 요거는 중국산. 중국산은 들어올 때 세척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답니다. 그래서 국산하고 중국산하고 색깔 자체가 벌써 틀리죠. 그리고 우리나라 거는 배추는 안에 속을 이렇게 보호하기 위해서 겉잎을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해서 양파망에 넣습니다. 양파망에. 근데 중국산은 겉을 다 떼가도 옵니다. 여기, 여기 이제 병균 있다고 이거 다 떼가도 와요. 그래서 겉이 이렇게 알배추 비슷하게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근데 잘라 보면은 또 틀립니다. 잘라 보면은 우리나라 배추는 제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배추는 자르면은 속이 노랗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나라 배추는 자르면은 속이 전체적으로 노란데 중국산은 흰 게 더 많아요. 노랗지 않고 흰 부분이 더 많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다른 것은 겉은 보면은 우리나라 거는 겉, 겉잎도 이렇게 만져보면은 탄력이 있어요. 탄력이. 중국산은 탄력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시장에 가서 이게 중국산인지 아닌지 갈라보고 속이 노랗냐 안 노랗냐 그거 못 하잖아요. 남의 거 어떻게 이거 못 자갈라 보잖아요. 그러니까 딱 하나만 보세요. 요거 흙이 묻었나 안 묻었나 요거 보세요. 세척이 됐으면은 중국산일 가능성이 다. 우리나라 거는 전부 다 요렇게 흙이 묻어 있습니다. 요렇게 요거 하나로 어, 여러분 구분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배추는 이 국내산은 양파망에 이렇게 담아 놓고 국내산 써놨어요. 이렇게 국내산 써놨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다 그렇지 않아요. 아주 일부, 극히 일부가 막 중국산하고 막 섞어서 판다든지, 그러면 여러분 큰일 납니다. 원산지 표기 잘못해 가지고 걸리면은 칠천만 원 이하 벌금에 일 년 이하 징역이라요. 그리고 단순 원산지 표시 위반 있잖아요. 아이고 우리 종업원이 그랬는데요. 그거는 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 벌금 나옵니다. 그래서 절대로 어, 그 중국산을 중국산 중국산 써놓으세요. 그리고 국산은 국산 이렇게 써놓으시고, 어, 그렇게 어, 파시는 분도 그렇게 하시고, 어, 또 구매하시는 분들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산과 중국산 구별법을 어, 간단히 설명드렸는데, 여러분 뭐 배추 이거 갈라보고 할 필요 없어요. 속이 노랗나 안 노랗나, 흙이 묻었나 안 묻었나 이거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국산 중국산 구별법 가르쳐 드렸으니까 시장에 가서 장을 보실 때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